매년 소득세 신고할 때마다 경비가 부족해서 고민 많으셨죠? 매출은 이미 작년에 확정됐는데 증빙은 아무리 챙겨도 부족하고 세금 너무 많은데 작년에 꼼꼼히 모아둘걸. 오월 또 소득세 폭탄. 증빙이 모자라면 세금은 그대로 나옵니다. 할 수 없지. 증빙 없는 경비를 반영해서 세금을 줄여야지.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세무조사 나오면 가산세까지 세금 폭탄. 오 년간 불안하겠네. 이제 고민 끝. 특허 출원한 경비정리 앱 머니택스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개인 사업자 경비는 두 종류. 특히 비사업용 카드, 경조사비, 통장 송금 같은 경비는 대표님이 직접 챙기지 않으면 바로 누락됩니다. 머니택스는 비사업용 카드, 경조사비, 통장 송금 경비, 종이 세금 계산서, 기부금 이런 누락 경비를 발생 즉시 문자처럼 전송만 하면 자동으로 경비 처리해줍니다. 대표님, 증빙이 곧 돈입니다. 절세의 지름길 자동 경비 정리에서 시작됩니다. 특허 출원 경비정리 앱 머니택스가 대표님의 세금과 사대 보험까지 줄여드립니다. 지금 바로 머니택스 검색.